네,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을 밝히고 한번 이 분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음.
이 많은 분들에게 지금 인기가 너무 좋은 임영웅 가수의 2025년 을사년 운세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임영웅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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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일단은 우리 아까 임영웅 씨 일단은 사주를 먼저 적었잖아.
맞아요.
적어서 한번 일단은 봤는데 2025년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
음,
2025년도가 그러니까 자기의 일하는 어떤 행보적인 부분은 좀 바쁘게 돌아갈 수는 있어도 건강수적인 걸로 좋지가 않아.
네,
건강수 쪽으로 좋지가 않다라는 거는 임영웅 씨가 이제 삼재기도 하고, 우리가 삼재는 좋아도 삼재고 나빠도 삼재라는 말이 있듯이 삼재에 대한 어떤 악삼재는 아니야, 다행히.
네.
근데 삼재의 어떤 영향력이 있고, 그래서 어떤 사고 이런 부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 예를 들어서 장거리 우리 임영웅 씨가 많이 좀 다니시고 하시니까 뭐 해외도 많이 다니시거나 하시지만 어떤 그런 부분에 사고에 대한 부분을 좀 주의하셔야 되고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 건강수에 대한 부분에서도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런 게 있어. 원체 스스로가 계획형 인간이야. 임영웅 씨가 계획형 인간이라서 뭐가 이렇게 착착착착착착 왜 이런 스타일 있잖아. 우리 여행을 가게 되면 여행 가서 어디 가서 뭘 먹고 어디서 숙박을 하고 몇 시에 어떻게 움직이는 이런 스타일 있지.
음, 맞아요.
임영웅 씨가 약간 그런 계획형 스타일이야. 뭔가 일을 하더라도 완벽하게 해야 되는 뭔가 이런 모든 스케줄에 대한 부분을 철두철미하게 해놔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 그러니까 원래 사주의 성격이 좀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임영웅 씨가 내가 그렇게 하다 봐서 조금 무리수가 내 건강 쪽으로 올 수 있거나 사고에 대한 부분으로 좀 주의하셔야 되고 조심하셔야 돼.
네,
우리가 사고나 이런 거는 말 그대로 사고가 뭐야? 예측을 할 수 없는 걸 사고라고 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내가 주의하셔서 예를 들어서 운전기사가 매니저든 뭐 이런 분들이 좀 조심하셔서 해봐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난 좀 보는 거고, 그래도 뭐 대기업을 모시고 다니는 <laughs> 거니까 우리 임영웅 씨가 또 열심히 해서 또 해외에서도 또 많이 알리고 이렇게 승승장구로 또 잘 하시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내 건강수에는 어떤 부분에 좀 안 좋다.
네,
적신호처럼 좀 뭔가가 올 수 있으니까 뭔가의 무리를 2025년도에는 좀 무리를 하면 안 돼. 무리해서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게 이렇게 보여. 나머지 어떤 일적인 부분은 좀 잘 갈 수는 있다. 그리고 이 임영웅 씨가 상반기, 중반기까지는 좀 괜찮게 흘러간다 이렇게 보여요.
네,
근데 하반기에 가서 조금 약간 시끄러운 수가 또 일어날 수도 있을 수도 그러니까 상반기에 시끄러운 수가 일어나고 중반기에 조금 괜찮았다가 하반기에 다시 조금 약간 시끄러운 수가 일어날 수가 있어.
네.
시끄러운 수라는 거는 내가 뭔가를 실수를 해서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 구설이라는 거는 뭐 공인들이 보통 연예인들이 내가 뭔가 잘못을 하거나 실수를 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뭔가 잘못을 안 하고 실수를 하지 않았는데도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뭐라 그러지? 찌라시처럼 이렇게 도는 뭔가의 말로 인해서 구설이 또 오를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안 쓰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음,
그런 부분으로 약하게 액땜 정도 한다 생각하고요. 삼재를 넘어가는 게 오히려 다른 걸로 건강을 겪거나 어떤 사고를 겪지 않는 게 오히려 더 낫다라고 보니까 구설은 인지도가 있으니까 저 구설이 있는 거지.
음,
그런 부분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
음,
그래야 나한테도 괜찮다라고 난 임영웅 씨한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 임영웅 씨가 어떤 계획을 계획형 인간이라 그랬잖아. 완벽한 어떤 성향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결혼은 아직 생각은 없는 것 같아.
음.
근데 결혼 또한 이 사람은 계획을 두고 있는 것 같아.
어,
임영웅 씨는 내가 몇 살쯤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이때쯤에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엄마하고 할머니하고 모시고 사나? 아무튼 엄마하고 할머니 계시잖아?
맞아요.
아버님이 가셨고, 그러니까 엄마하고 뭐 할머니하고도 뭐 어떻게 하고 뭐 이렇게 뭔가 계획을 좀 그것까지도 계획을 해놓는 것 같은데, 결혼이라는 어떤 부분을 예를 들어서 임영웅 씨가 2025년도부터 시작해서 삼재 내내 기간 동안 홍기도 조금 들어오는 격이거든.
아버님이 안 계신. 네.
그래서 홍기도 들어오는 격이니까 이것도 본인이 계획한 대로 흘러가면 인생이 얼마나 다 좋겠냐마는 나는 홍기가 들어왔을 때 혼인길사의 문이 열려졌을 때 그 배우 상대가 또 누구냐에 따라 좀 말이 달라지는 건 있겠지만 어떤 그런 부분에도 뭔가 한번 말이 오고 가고 하지 않을까 싶어.
음.
난 그렇게 보인다.
선생님께서 그냥 생각하셨을 때 임영웅 씨는 한 언제 결혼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으세요?
음. 나는 솔직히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 선생들마다 틀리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는 임영웅 씨 자체를 봤을 때 삼재고 뭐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순리적으로 혼인의 문이 열려졌을 때 나는 그때 시작하는 게 괜찮다고 보거든.
음,
그러면 36, 7도 난 나쁘지 않다라고 봐. 난 그날 왜냐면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행보도 그렇고 오히려 내가 삼재의 기운 때 내가 어떤 혼인의 문서를 잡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 사람은 오히려 안정되게 가정을 더 이뤄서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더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는 그냥 자연스럽게 인연이 뭔가 마음에 둔 사람이 있든 어떤 그것도 인연이라고 쳐서 인연의 손을 잡게 돼서 간다면 나는 임영웅 씨가 결혼, 그러니까 36, 7쯤, 지금은 35으로 보잖아요. 이 프로필상이 뭐 맞다면 뭐 신미생에 음력으로 5월 5일이라며. 그러면 이게 맞다면 임영웅 씨는 나는 36, 7에도 2004년에도 슬슬 문이 열리기는 시작은 했어.
음,
근데 이제 100% 확 열린 건 아니지만 6, 7에 길면 8까지도 이 사람이 잡아도 괜찮아. 그 운이 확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잡아서 내가 안정되게 가정을 이뤄서 더 간다면 오히려 더 괜찮다라고 보는 거지.
음, 음,
오히려 그게 더 안정된 기반으로 발판을 삼아 더 오히려 잘 흘러갈 수 있다라고 보이는 거지. 그리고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눈이 높아. 눈이 청와대 붙었어. 이게 눈이 높다라는 거는 뭐냐면 뭐 이쁘면도 좋고 뭐 하면 좋고 뭐 이런 기준의 어떤 이상형이라는 기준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내조에 대한 부분, 가정적인 부분, 좀 여자가 좀 어떤 그런 부분, 자기의 예를 들어서 이상형은 섹시한 여자를 좋아한다고 치자.
음,
근데 자기의 결혼 상대자는 자기 스스로가 생각하기를 어떤 내조를 잘하는 여자를 둔다든지 뭔가 이런 것도 계획을 두고 있는 듯해, 임영웅 씨가.
음,
그러니까 뭔가 가정적이고 내조를 잘하고 바깥 일을 활동을 잘하는 여자보다 오히려 안쪽으로 뭔가 좀 충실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성향을 두는 것 같아. 이 상황은 예를 들어서 다른 방향 쪽이라고 할지라도 그런 것까지 임영웅 씨는 계획을 두는 스타일인 것 같아.
음,
굉장히 계획성이 있고 완벽해야 되는 성향이다라고 볼 수 있어. 어떤 선생님은 임영웅 씨 보고 빨리 결혼하지 말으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네,
아차 잘못 보면 사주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나는 순리대로 흘러가라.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고, 그 가정을 이뤄서 오히려 안정되게 더 한 계단 한 계단 오를 수 있다라고 나는 보는 거죠.
음,
2025년도에는 건강적인 거 요런 거 사고 요런 것만 주의한다면 나머지는 문제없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상반기에는 약간 시끄러울 수는 있으나 중반기 조금 괜찮았다가 하반기에 약간 또 뭔가 어쩌고 저쩌고 무슨 아까 얘기했던 그 찌라시나 뭐 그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뭔가 말은 나올 수는 있어도 전반적으로 나는 그래도 무난하게 삼재라 시작한다 하더라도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